있는 칼럼입니다. 한터교회 이재학 목사님 나오셔서 귀한 칼럼 전해주시겠습니다.
이젠 주님 앞에 두 손을 들었어요. 마지막까지도 주님 외면하던 내가 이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렇게 고집하며 주님께 버티던 내가 이제 나의 모든 것 버리고 나의 모든 인생을 주께 맡기었네. 얼마 전까지도 그렇게 굳었던 마음 나도 알 수 없어요. 내 마음이 변화된 것은 이제 모든 것이 믿기지 않았어요. 누군가 우리 인생 창조하셨다는 얘기 그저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나 그렇게 살다가 사라진다고 믿었지요. 내겐 현실뿐 미래란 떤 구름 이 한몸 즐기면서 사는 게 나의 꿈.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 변화되었어요. 나의 인생의 모든 것 다 바뀌어 버렸어요. 우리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인생의 모든 허무 그런 것 사라지고 의미 없던 나의 삶이 이젠 얼마나 귀한지요. 세상에 둘도 없는 이 귀한 내 인생이 왜 존재하는지 그 이유 알게 되었지요. 이젠 나의 눈과 가슴이 열리고 벅찬 감사 소망이 한없이 넘쳐요. 이 신비한 변화 아직도 이유할 수 없어. 다만 주님 모신 후에 일어난 것이랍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잠깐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입니다. 제가 대신 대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네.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율법천지였어요. 율법천지. 하나님의 법과 또 사람의 법 이런 것이 대치되는 현상이고 이렇게 그런 상황이고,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율법을 가지고서 변개를 시키고 여러 가지로 이쪽으로 설교하고 저쪽으로 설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인데 이것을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저렇게 설교함으로써 고르반법이 생기고 또 법의 법이 계속됐어요. 그때에 정말 그 종교인들의 천지가 되어버렸어요. 종교인들의 세상이 되고 백성들은 하나의 하수인이 되고 국가법도 종교법 밑에서 허덕이야 되었던 그런 시절에 예수님이 태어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우리를 진리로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 있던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을 시켜요. 율법을 없애버리고 율법을 폐한 게 아니고 율법을 이제 끝! 무엇으로서 끝냈냐면 사랑으로서 예수님께서 끝냅니다. 사랑에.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들린 여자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한테 모세의 율법에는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 했는데 우리가 돌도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예수님께 직접적으로 물어봅니다. 이 사랑을 선택할 것인가 율법을 선택할 것인가, 이 양 기로에서 예수님이 땅에다 글씨를 몇 자 쓰시더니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라 이렇게 합니다.
죄라는 건 어디에서부터 발생해야 합니까? 법으로부터 발생해요. 죄라는 것은 법이 있으므로 죄가 되는 겁니다. 지금 간통이 죄입니까? 아닙니까? 간통이 죄가 아니에요. <laughs> 법이 없어져 버렸어요. 마음속에는 어떻게 생겼지 몰라도 국가에서 정식적으로 간통은 죄가 아닙니다. 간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법이 있으므로 죄가 되는 거야. 제 말은 그 말이에요. 예, 간통 이야기가 아니고 법이 있으므로 죄가 되는 거예요. 법이 없으면 내일부터 당장 죄가 아니에요. 그 수많은 율법이에요. 율례와 법례입니다. 이 법 아래, 율법 아래 죄 안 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전부 다 죄인이에요. 자기 스스로. 예수님께서는 그걸 정곡으로 찌릅니다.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쳐라. 이 예수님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어떻게 그 이야기를 꺼내시는지 혹시 하나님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불가했을 때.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돌을 던지고 그냥 돌을 놔두고 다 가버리게 만들었어요. 예수님 다시 땅에다 글씨 몇 자 쓰시고 그 여자에게 좋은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는데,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죄라고 하지 않겠다. 여자가 갑자기 돌무더기 속에서 죽어야 됐던, 피를 흘려야 됐던 그 아픔에서 이기고 여자가 해방됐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에 의해 이런 고르반법이며 율법의 변형된 율법들이며 이런 모든 법들 속에서 예수님은 해방을 시켰던 거예요. 무엇으로서? 진리로서 해방을 시켰어요. 진리는 언제예요? 그러니까 율법 이전에 진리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창조하기 전에 진리가 있는 거예요. 창세 이전에 예수님이 계셨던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창세 이전에 예수님께서 계세요. 우리 예수님한테 가버리면 이제는 율법이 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 율법 아래에 있질 않아요. 율법 아래에 있질 않아요. 율법 이전, 창세 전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진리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 이전에 율법으로 우리를 뭐 어떻게 해봐요? 씻어봐요? 씻어지나요? 율법으로 씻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하죠? 율법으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율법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걸 가지고 사리사욕으로 이용하고 이렇게 했던 그 종교인들을, 종교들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 구원하신 것입니다. 응? 구원한 거예요. 헬라어로는 구원이 뭡니까? 소테리아. 히브리어는 뭐죠? 구원이? 예슈아. 아, 쉽죠? 히브리어는 구원이 뭐라고요? 예슈아. 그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아세요? 네 글자요. 예슈아. 이 글자. 칠판이 있으면 좋은데. 손을 봐라, 못을 봐라. 그 첫 글자를 따서 하면 예슈아가 되는 거예요. 예? 희한하잖아요, 여러분? 히브리어의 구원이란 말이 예슈아인데 그 글씨가 뭐냐면 뭐라고요? 손을 봐라, 못을 봐라. 그걸 첫 글자를 합치면 예슈아야. 여러분, 나는 이거 대단한 그런 그 섭리인 것 같아요. 여하튼 간에 그 예수님께서는 예수 안에 있으면은 그 이전으로, 율법 이전으로 우리를 다 옮겨 놓으시고 그 율법 이전의 그 진리가 곧 사랑의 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이 있는데 율법이 사랑에 의해서 다 해결이 돼버려요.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뭐 이것이 아니고 사랑이 있으면은 이 모든 것이 다 지켜지더라. 예수님. 그래서 이 계명을 두 계명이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아래에서는 너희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목숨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은 우리들 이 세상 창조하기 이전으로 옮겨놓으시는 모든 법 있기 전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아멘.
법이 있으면 죄인이에요. 법이 여러분 죄는 어디에서 발생하냐면 법이 있기 때문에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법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법 이전으로 옮겨놓으면 법이 없으니까 죄가 아니야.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뭐라고 그랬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왜? 법 이전으로 옮겨놔 버렸어요.
아멘.
예수 안에서는 법 이전으로 옮겨놔 버리는 거예요. 사랑의 법으로. 이것이 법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법 이전으로 우리를 옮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자유롭지 않나. 정말로 진리의 법은 이 사랑의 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 예수님께서 이 보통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이름으로써 모든 율법이 다 지켜진다는 거. 이름으로써 너희가 자유할 수 있다는 거. 이걸 다 말씀해 주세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황희채 목사님 나오셔서 찬양 올려드립니다.